그것 때문에도 우리가 형제 나라라고 부르고 있어요.
Metro Grevin. Kabataş.
이건 터키 스타일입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저는 터키에서 온 이펙입니다. 반갑습니다.
터키는 어떤 나라예요?
한국 사람들이 알고 있는 대로 아이스크림 나라예요. 아이스크림하고 케밥 나라인데 원래는 좀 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알고 있지만 한국의 형제 나라입니다.
터키에도 한국인들이 많은가요?
네, 요즘에 좀 많아졌어요. 오늘은 터키와 한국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네, 옛날에 한국 전쟁이 있을 때 우리 터키 군인들이 한국 와서 한국 군인들하고 한국 시민들에게 도와주시는 것 때문에 엄청 멀리 와가지고 우리 이제 형제 나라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옛날부터 우리 터키 사람들은 투르크족이고 한국 사람들은 고구려족이라서 약간 동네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옛날에 동네 사람들 중에 결혼하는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도 우리가 형제 나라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펙 씨는 한국 오기 전에 한국에 대한 이미지 있었어요?
사실은 많이 없었어요. 약간 형제 나라라고 부르는 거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관심이 없는 것 때문에 그렇게 많이 사실은 신경 많이 안 썼어요. 근데 어느 날 저도 이제 뭐 언어를 배우려고 한글도 혼자서 집에서 그냥 터키에서 배우고 시작하고 그 다음에 터키에서 학원을 다니고 그렇게 하다가 점점 인터넷에서도 알아보고 뭐 역사에 대해서도 문화에 대해서도 다 알아보고 한국에 대해서 이것저것 많이 알게 됐어요.
터키에서도 한국이랑 형제 국가다 이게 유명해요?
네, 엄청 유명해요. 예를 들어 우리 남편이 <laughs> 터키에 여행으로 왔을 때 그냥 길거리에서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막 Are you Korean? Are you Korean? 뭐 물어보면 아, brother, brother, brother 하고 막 뭐 안아주고 막 그렇게 하고 그냥 모르는 사람인데 저도 모르는 사람인데 아직도 우리가 엄청 큰 마음으로 형제 나라로 네, 한국 사람들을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Assalamu alaikum. 안녕하세요. 다우트킴입니다. Turkey, Istanbul. So I heard that Turkish are very friendly and kind to foreigners. So that's why I came to here. Do Turkish help Korean? So I'm gonna check whether people help me or not. Assalamu alaikum. Do you know where is Taksim? No? Oh, excuse me, can I ask you something?
No speak English.
No, it's English. Excuse me, can I ask you something?
No.
No? Okay. Excuse me, can I ask you something? Do you know how to go Taksim?
Oh, okay. So you have to take this tram until to the last station. I show you. Sultanahmet here, okay?
Okay. Thank you so much. Teşekkür ederim.
Do you know where is Taksim? Which direction? Taksim.
Taksim. No English.
And Kabataş?
Kabataş. Oradan alta Taksim.
Ah, okay, I understand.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You should try tramway, this line.
Kabataş. Okay, very close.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alla oradan da gidiyor, oradan da ben de bakayım.
Don't know this?
Bineceksin Yeni Kapı.
Ah, oh, this metro go this way.
Yeni Kapı, Yeni Kapıdan Taksim. Ama burada daha rahat. Yeni Kapı, Taksim.
Yeni Kapı Taksim. Okay, teşekkürler.
Metro buraya bin.
Kabataş.
이건 터키 스타일입니다.
This direct this.
이거 큰 소리로 외국인한테 큰 소리로 터키 말로 <laughs> 말하는 거.
Kabataş and this. Left. Taksim. I can't find.
And I'm so impressed that almost every people try to help me a lot. Even though they cannot speak English well, they try to body language and try really hard to explain me how to go, even in Turkish or English. I'm so impressed. Teşekkür ederim.
저도 한번 해봤어요. <laughs> 학교 첫 번째 년 때 한국인이 아니지만 아마 외국인이 뭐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가지고 뭐 지도를 보면서 계속 어디 저기 이렇게 막 찾아보는 건데, 저도 그때 뭐 영어를 조금씩 조금씩 배우고 있었는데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먼저 뭐 어느 나라 사람인지 물어보고 바로 핸드폰 그 구글 Translate 켜가지고 거기서 막 자기 언어로 뭐 번역해가지고 그렇게 도와줬었어요. 뭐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을 보면 우리가 다 이렇게, 아니면 뭐 손잡고 같이 가는 사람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아마 우리 역사 때문에, 그리고 그 영화 있어요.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아일라라는 영화가 나온 이후에 또 한국인들에게 이렇게 사랑을 또 뭐 관심을 엄청 많이 더 커졌어요. 영화에서도 터키 군인이 한국 아기를 뭐 여기 한국에서 전쟁이 있을 때 같이 키워가지고, 근데 터키에 다시 돌아갈 때 어쩔 수 없이 한국에 놓고 가야 되고, 근데 터키에 살고 있는 동안도 계속 그 아이를 찾아보는 그 노력을 보여주는 거 있어서 다시 막 이렇게 자랑스러운, 아, 우리가 잘했다, 우리가 도와줬고 우리가 잘했다, 우리가 아직도 형제 나라다, 우리 그런 느낌이 또 많아졌어요. 아, 저 엄청 많아요. 제가 한국에 아마 온 지 2주 정도 됐었는데 한국말 아예 몰랐어요. 엄청 도시 약간 일산 쪽 그쪽에 살고 있었는데 대형마트 가야 됐는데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모르고 무슨 버스 타야 될지도 모르는데 그냥 핸드폰 보면서 가고 버스 내렸는데 길을 못 찾는 거예요. 근데 거기 수업에서 이거 이거 어디 있어요? 그거는 배웠었어요. 그래서 저 길에서 뭐 지나가는 아주머니한테 혹시 이런 이런 마트가 어디 있어요? 물어봤는데 아주머니가 저한테 엄청 친절하게 설명을 하셨는데 제가 그냥 물어보는 것만 <laughs> 배워가지고 대답을 이해 못했어요. 제가 이해를 못하는 걸 알고 있어가지고 그냥 따라와 하고 저랑 같이 그 마트까지 가고 아이고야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왔어요? 아이고야 하면서 저랑 같이 마트까지 갔었어요. 학교에서는 World War, Second World War 그냥 그거를 우리가 배울 때 잠깐 그것도 배워가지고 그리고 우리 또 막 터키 군인들이 나토 때문에 가서 한국에 도와줬다고 몇 년 동안 우리 군인들이 거기서 엄청 열심히 살았다고 다 같이 뭐 한국인들을 위해서 막 뭐 노력했다고 그런 거 배우고 그만큼이요. 그렇게 많이 알려주시지는 사실은 않았어요. 그때도 뭐 터키 군인들이 우리가 여기 있는데 다른 거 뭐 할 수 있고 뭐 한국인들한테 도와줄 수 있으려나 생각하고 수원? 잘 모르겠지만 수원일 것 같은데 수원에 앙카라 학교를 만들고 엄마 아빠를 잃어버리는 아이들에게 거기서 공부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약간 집 같은 따뜻한 밥도 먹을 수 있는 건물을 하나 만들어줬어요. 그것도 엄청 슬픈 이야기? 엄청 자랑스러워요. 약간 명절 같은 거 좀 비슷하고 우리도 지금은 아니지만 옛날에는 명절 되면 가족끼리 다 친척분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밥 먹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게 뭐 인사드리고 용돈 받고 우리도 그런 거 있었는데 뭐 요즘에는 이제 점점 없어지기는 했는데 그거 집에 신발 벗고 들어가는 것도 그거 똑같아요. 비슷하진 않고 그냥 똑같아요. <laughs> 다른 점은 그거 엄청 놀랬었어요. 한국에 왔을 때 다들 막 지하철 탈 때나 버스 탈 때나 줄 서고 줄에 서 있고 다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터키에서는 그냥 팍 <laughs> 우리가 다 같이 들어가고 아니면 다 같이 내리고 그런 거 좀 제가 아 완전 진짜 대박이다. 다들 그냥 이야기도 안 하고 그냥 줄 서 있는데 뭐 우리나라랑 엄청 다르다. 오늘은 터키와 한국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